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저 상주에 위치한 노음산, 그 남장, 남장산? 남장사? 어, 남장사 그 주차장입니다. 이 주차장을 통해서 오늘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어, 갈 예정입니다. 하여튼 갔다 와서 무사히 뵙겠습니다. 자매님 인사 한번 드려야지.
했는데 완전히 탈진 비슷하게 김 다 빠졌어.
어, 어.
와, 아빠 진짜 못 힘들어. 못 가겠다 하는 거야. 그 옆에 누가 아가씨가 초콜릿 먹고 있는 거야.
여기 상주 노음산 정상입니다. 이야,
여기가 제일 정상이네.
이야, 조심. 어? 뭐? 진드기. 그렇게, 진드기. 아, 이런 데 페이지만 봐도 이렇게.
아니지, 동 번호하고 오토바이 타고.
드디어 도착, 도착, 도착. 아, 여, 여 뭔데? 드디어 도착. 야, 우리 여, 여기서 삼 점 삼 킬로미터. 노음산 정상. 야, 야, 아.